네, 밀크티걸은 로맨틱, 걸리쉬, 스파클링, 여성스럽고 러블리한 아이템들이 주를 이루고 있고요. 십 대에서부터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많이 찾는 합리적인 가격대의 액세서리 쇼핑몰입니다. 학교나 직장에서 착용할 수 있는 너무 화려하지 않고 심플하면서 러블리한 그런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고요. 또 액세서리가 몸에 직접 닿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이음새나 소재 그런 부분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이면 알레르기가 일어나지 않는 실버 제품을 많이 업데이트를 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카페나 블로그를 통해서 바이럴 마케팅에만 집중을 했었는데 어, 계속 그거에만 의존을 하다 보니까 어, 정체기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검색 광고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저는 시간대별 노출 전략을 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직장인 여성분들이 오전에는 많이 바쁘시니까 열두 시부터 저녁 여섯 시 정도까지 웹쇼핑을 할 수 있는 시간 동안에만 광고 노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조건 일, 이 위, 삼 위에 노출을 시키는 게 아니라 뭐 사 위나 오 위, 육 위까지 노출을 함으로써 비용 절감도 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 모바일로 결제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사용하기가 간편하고 마일리지도 같이 쓸 수 있어서 체크아웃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체크아웃이 저희 사업자 입장에서는 검수도 하고 있고 배송 날짜도 딱 지켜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지만 매출이 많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서 시작하게 됐는데 점점 액세서리를 판매하면서 저 역시 모르는 것 투성이더라고요. 디자인이나 소재에 관련해서 공부를 더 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좋은 기회가 온다면 오프라인 사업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